올해도 표고가 잘 자랐네요.
이제 하나씩 올라오는가 봐요.
아, 이제 올라오기 시작한 거구만.
여기는 기온이 추운 지역이라서 이게 영상 14도 이하로 이렇게 내려가야 이렇게 표고가 올라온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음,
근데 아침 기온이 추울 때는 7도, 오늘 아침 같은 경우는 10도, 11도 이렇게 나가니까 이제 좀 비가 며칠 전에도 한번 오고 태풍 온다고 할 때도 조금씩 왔잖아요.
예. 음, 음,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나씩 이렇게 좀 올라오는가 봐요.
어, 이게 표고가 뿌리가 되게 두껍네.
이게 날씨가 더우면 이게 가늘어지는데 이게 지금 아침 기온이 영상 10도 정도 이렇게 내려가니까 춥잖아요.
어, 어, 네.
그러다가 이게 오후 점심시간이라 되면 이게 24도, 23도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게 내일 되면 이게 이만큼 커버려요.
음, 음, 어, 하루 만에.
하루 만에.
어,
야나는 한 3일, 앞으로 한 3일 정도만 되면, 3, 4일 정도 되면 수확할 거예요.
음, 음. 요즘은 이렇게 나무에서 재배하는 표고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흔하지가 않죠. 전부 배지로만 작업을 많이, 많이 하니까.
예. 음,
예? 이게 하우스에서 이렇게 시설만 해놨고 다 똑같은 자연적인 조건이라서 그런지 이게 벌레 같은 것도 많고 잡균도 많은데, 예?
음, 음,
어쩌다가 한 번씩은 벌레도 있을 수가 있어요.
음,
가면 만약에 보내도 눈으로 본다고 하지만 거미 같은 거 작은 것은 눈에 잘 안 띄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자연산에 가깝게 키우는 게 어렵다.
이게
아, 그죠.
그렇죠. 이게 지금 GAP 인증도 받았고 이게
예, 예.
생각보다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
모든 작물이 기후에 의해서 다 작용이 되는 거라.
공장,
이러다가 비가 한번 와버리면 이게 색깔도 자체도 약간 시커머지면서 이렇게 팍 패버린다니까요.
예, 예,
비 오는 날은 수확 못 하는 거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요.
그럼 한 이틀 정도 지나가 버려야 되면 또 패버리잖아요.
어. 지금 여기가 하우스가 위에가 뚫려 있는 거죠?
그냥 그 차광막만 세워져 있는 거죠.
어, 어, 어.
비가 오면 비가 맞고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는 실제로는 자연 환경하고 별, 차이가 없다.
네, 똑같은 거죠.
어, 그리고 공장에서 키우는 배지 표고는 규격이 일정하고, 어,
일정하고 색깔도 틀리고.
색깔도 어찌 보면은 눈으로 볼 때는 이렇게 막 그 좋은데, <laughs> 좋은데, 사실은, 어,
예. 이게 배지는 여기 보면
음, 음.
요게 없잖아요.
아, 그 뿌리가.
여기를 배지는 전부 이렇게 잘라야 되니까.
어, 어.
근데 이 지금 묘목 표고는 이런 형식으로 이게 이 꼭다리를 일부러 안 자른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이게 묘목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음,
한번 조금 드셔보실래요?
네. 어쨌든 표고가 나무에서 자란 표고, 자연환경과
우유가 잘라지죠.
생표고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센 것도 먹어도 되는 거니까요. 향이 쨍하잖아요.
확실히 향이 달라요, 향이.
좋아하는 사람들 그냥 먹어도 되고, 아니면 좀 기름장 해가지고 좀 찍어 먹어도 되고요.
또 삼겹살에? 삼겹살 기름에, 아, 삼겹살 기름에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
삼겹살 기름에다가, 응? 예, 나도 그게 최고나. 이런 것은 지금
와, 진짜 이건 뭐,
아침에 수확하고 지나갔어도
이거는, 이 뭐냐,
밑둥이 저 나무같이 좀 튼튼하게 돼 있잖아.
밑둥하고 버섯 갓하고 크기가 비슷해. <laughs>
맛있네.
이런 게 먹을만 하죠. 먹을 게 있어요, 먹을 게.
아직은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오는데.
이 밑둥하고 진짜 버섯 갓하고 비슷한. 아우, 향이, 입안에 그냥 향이 막 남아있네. 이게 매일마다 수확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뭐, 기온이 안 맞으면,
아침마다 이게 정상적으로 수확을 하려면 하루에 2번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정품으로 만들려면. 근데 그게 이러다가 와서 또 수확을 해야 되니까 쉽지가 않죠.
정품이라고 하면은 이 정도 크기, 이 정도 크기인가요?
이거는 약간 작은 편인데
이거보다 조금 큰 거?
조금 더 커.
어쨌든,
종이컵 크기 머리만 하면 딱 좋거든.
아, 종이컵 머리만한 크기. 이런 거 진짜, 이런 거 다 내일 아침에 수확해야겠네.
이런 건 내일이나 아니면 모레.
자, 이거 표고가, 아무튼 생표고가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 좋은 소식입니다. 생표고. 표고가 이 뭐 지금부터 한 달?
하나.
한 달 정도 수확하나?
나 같은 경우는 내년 4월 달까지였죠.
아, 4월 달까지?
하우스 안에서 이 옆에는 또 하우스가 있으니까.
아, 옆에 또 하우스가 있으니까.
예, 추석, 아니, 설날 그쪽까지는 수확을 하더라고.
설날. 응.
설날 지나서 4월 달까지 가능해요.
길게 가면 4월 달까지 수확이 가능한 나무 표고입니다. 나무 표고.
배지 표고가 아니라 이렇게 <laughs> 차별화를 둬야지. 예. 농사도 이게 뭐 다른 사람들이 이거 한다고 그냥 뽀로로 따라가 가지고 그거 따라서 하다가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차별화된 그냥 옛날 방식 그대로 재배하는 표고 많이 주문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위에서 이렇게 나는 게,
균이, 이게 보면, 이게 균이 다 퍼진 거예요. 균 자체가. 나무에 있을 때 이게 하얗게 되는 부분이 이게 다 균이 여기에다 구멍 뚫어서 종균을 넣었지만 배양이 잘 돼서 옆에까지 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더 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산에 있는 것도 보니까 이 위에 막 타닥타닥타닥 나무가,
똑같이 균이 퍼졌으니까
나무가 이렇게 굵어가지고 그 위에 뭐 한 20개 다 <laughs> 20개. 자, 이 표고 농장입니다. 표고 농장. 지금부터 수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주문을 해주시면 생표고를 맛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마른 것이 필요하신 분은 또 마른 것대로, 지금부터 수확하는 건 이제 일단 생표고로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확량이 많아지면 또 말려가지고 여러분들 식탁에 올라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표고. 아무튼 지금은 생표고입니다. 생표고. 네. 이번 주에 주문을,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이번 주에 주문을 하시면,
바로바로 나갈 수가 있어요.
바로바로, 이게 왜냐면 그 논 나락 수확이 끝나가지고 그래도 <laughs> 이제 표고에, 표고를 수확할 수 있다.
예. 예, 내일 모레 이제 또 고구마 캐고,
아, 고구마, 또 고구마도 해야 되는구나.
고구마 캐고, 이거 하고,
그리고 좀 더 추워지면은 돼지 감자 캐고.
돼지 감자는 봄에 캐야죠. 봄에.
아, 12월 달에 안 캐고?
예, 예, 봄에 캐야죠.
2월 달에.
예, 이제 조금 추워지면 더덕도 캐야 되고,
아, 더덕도 캐야 되는구나.
더덕도 캐야 되고, 4년째죠.
더덕 몇 년 됐죠? 아, 씨. <laughs> 더덕, 예.
그렇게 하고, 마도 좀 캐야 되고요.
마도 캐야 되고, 수확할 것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laughs> 예.
이게 가을이니까요. <laughs>
가을이니까 가을 거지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문 많이 많이, 예, 부탁드립니다.